안녕하세요. 우리 사랑하는 최고짱 여러분들. 오늘은 너무나도 감칠맛 나고 매콤한 손이 자꾸 가는 매콤 어묵 김밥을 해보겠습니다. 들어갈 재료는요, 이거는 이번에 바로 지금 우엉 볶아놓은 거거든요. 우엉만 잘 볶으면 아주 짱입니다. 이 영상은 위에다 올려놓겠습니다. 뜨거운 물인데 이걸 뜨거운 물에다가 잠깐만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 빼줬습니다. 계란 5개인데요. 소금 3분의 1 티스푼만 넣고서 이거를 계란을 잘 섞어주세요. 아주 쉽고 간편하게 해보겠습니다. 단무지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간장은 올리고당 4스푼을 넣었거든요. 이제 아이들하고 먹을 것 같으면 이 상태에서 이제 어묵을 볶으시면 되고요. 여기서 나는 매콤하게 먹고 싶어 그러면 고춧가루를 하나 반을 넣었어요. 마늘 반 티스푼, 들기름은 한 스푼. 들기름을 하시면 감칠맛이 나고 참기름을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끓어오르시면은 이거를 그냥 통째로 넣으시고요. 이거를 앞뒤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장씩 집게 두 개로 이렇게 다 스며들었죠? 다 된 겁니다. 이렇게.
소금은 여기다가 두 꼬집 정도 놓습니다. 간은 여러분들이 이제 기호에 맞게 해서 드시고요. 참기름 3스푼, 두 번 구운 김밥김으로 끝에를 물을 묻혀줄 거예요. 이렇게 붙여줍니다. 꽉 눌러주시고, 그래서 오이나 당근을 넣으셔도 되는데 지금 메인이 어묵을 볶았잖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안 넣고 이렇게 간단하게 합니다. 우엉은 정말 이 볶아놓은 게 맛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요 레시피대로 하시면 정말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. 자, 물을 묻혀주세요.
이번에는 미리 썰어놓은 청양고추에다가 양념을 했습니다. 이게 정말 하면은 맛있어요. 그리고 김은 이번에는 한 장으로 하겠습니다. 이런 거는 여러분이 이제 선택이지요. 아무래도 두 장씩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단단하고 터지지 않고, 이럴 때는 또 터질 우려가 있어서 저는 두 가지를 다 합니다. 자, 이렇게 계란 위에다가 양념고추를 넣어주시고, 이렇게 이제 하시면은 정말 이것도 매콤한 게 맛있습니다. 앞에 김밥은 약간 덜 맵게 한 거고요. 이번 김밥은 턱 쏘는 맛, 매콤한 맛입니다. 제 완성입니다. 구독은 무료이고요. 다음에도 새롭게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